이태원 프리덤. 번화가죠, 번화가. 찬란한 눈빛. 이태원 명동 이 프리덤. 죄송한데 내가 서울 지리는 뭔데 서울 가로수길 이런 데 있잖아요. 근데 좀 들어본 거. 그거 부산으로 치면 어디입니까? 가로수길 이런 데가 유명한 데인가? 그런 건 뭐 기사로 보거든. 뭐 가로수길 임대료 존나 비싸져서 망했다 막 이런 식. 가로수길이 유명한가? 하여간 우리나라는 뭐뭐 좋다면 전부 다 임대료가 존나 비싸져.
KO. Round 2. Fight.
세로수길이 왜 나와 이씨. 대각선길이다. 하. 항. 토끼. 오. 큰. 야, 이. 뇽. 역시 아래킥 좋구요.
Round 3. Fight.
가로수길도 알고 임마. 세로수길도 알고 임마. 소수길이다 씨. 아프리카 사람만 아는 소수길이다 씨. 소수길이다. 가로수길보다 더 유명한 사람이야 소수길이. 이태원 프리덤. 뇽. 소수길이. 뇽.
KO. You win.
하려다 안 했는데 먼저 해야지. 오늘 무슨 철권 대회에서 일본에서 그거 있었을걸요. 어제 아니었나? 마스터컵. 저는 마스터컵 별로 안 좋아합니다. D컵을 좋아하지.
Round 1. Fight.
이태원 프리덤. 찬란한 눈빛. 앙. 용.
아, 영가가파. 수세님 안녕하세요.
Round 2. Fight.
수센 아이디가 낯설지가 않는데. 낯설지가 않아요. 내 그대들을 있죠. 나 그대들이 가는 그대. 아, 수고했습니다.
Round 3. Fight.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아니, 안나가 아니고 자피나라면 머리 쓸 게 많아서 멘트를 못 하겠어. 그러니까 킹 같은 거 솔직히 다른 캐릭터 뭐 할 게 없잖아. 그냥 여러분하고 대화하면서 이래. 근데 자피나는 아직 내가 완벽하지 않으니까 여기서 학다리 가야 되고 여기서 뭐 해야 되고 이게 머리를 생각해야 되니까 힘들어.
KO.
네. 여기서 학다리에서 여기에서 사마구에서 아 이게 들어갈까 아니면 요거 써볼까 이거 많으니까 멘트 하면서 하기 너무 힘들더라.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자피나는 진짜 자세가 너무 많으니까 야래 야래 하지. 야래 야래 해. 땡땡땡땡 땡땡땡 땡땡땡 아헤. 근데 아이 계급 안 바꿔주나 결국에 시즌 패스 3도 왜 계급을 안 바꿔주지? 항상 테프에서 놀아라 이 얘긴가? 우와, 솔직히 나는 이번에 진짜 바꿔줄 줄 알았는데 이번에도 안 바꿔주네. 어씨. 엠아재는 어떤 자세 좋아요? 저는 이제 69, 아, 이거, 학다리 자세 좋, 아, 예, 몰라, 임마. 아이, 뭐야. <laughs> 오랜만에 킹 했나. 쉽지 않구나. 어야, 이거 오퍼 왜 맞냐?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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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Round 3. Fight.
아니, 나는 좀 이상해. 분명히 시즌2 때는, 네임드들도 그렇고 다, 이 계급 좀 바꿔주세요. 분명히 그래 얘기했을 거거든. 그래서 안 바꿔주는 이유가, 아직 한 시즌 패스 3 때 바꿔주려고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100%라고 생각했어요. 진짜.
시즌 패스 3 때 계급을 바꿔주겠지. 나중에 바꿔주겠지. 근데 진짜 100%라 생각해. 1%의 가능성도 없이 바뀔 거라 생각했는데 진짜 안 바뀌었네. 우리의 기대와 우려를 한 번에 그냥 버려버리네 진짜. 나 진짜 그거 할 줄 알았는데. 대단한데 하라다. 대단 대단 대단. 들어가세요 나성수님. 어떻게 안 바꿔줄 수가 있지? 아! 이용. 야, 피가 이 죽었겠지? 아, 다행이네.
Final round. Fight.
왜 개사기 잡히나도 킹하세요? 아이 뭐 이제 잡히나도 이제 먹고 버리려고 이제. 안나처럼 이제 먹보다 먹고. 엠아재가 가장 제일 잘하는 거 아닙니까? 먹고 버리기. 왜? 나는 쿨한 남자니까. 나는 쿨한 남자니까. 먹고 버려야지. 아, 우리 철철철철 철전님 어서오세요.
Ready for the next
철철철전님 어서오세요. 철전님이 보내주신 마라탕면 한 박스 잘 받았습니다. 요즘 그 마라탕이 맛있다고 하니까 이씨 또 우리나라 뺏긴 바로 마라탕면 만드는 거 봐라.
round one. Fight.
근데 마라탕면이 국물이 있게 먹어야 되는 겁니까? 없이 먹어야 되는 겁니까? 없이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있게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있게 먹는 건가? 내가 설명서를 잘 안 봤네. 예, 맛이 먹을만해요. 근데 진짜 마라탕 맛이 아니고 그냥 흔하디 흔한 맛 있잖아요. 띠리리리 띠디디디디디띵 띵띵 띵.
KO.
아, 국물이 있어야 된다고? 생긴 거는 짜파게티처럼 하는 것 같은데.
Fight.
아, 그리고 저 마라탕이 특이한 게 전자레인지로 돌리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표지에도 적혀 있고 사용법에도 있고. 나 그러니까 모르니까 어떻게 먹는 건지 설명서 봤는데 설명서도 있고 앞에 뚜껑에도 있고 전자레인지 뜨거운 물을 부은 이후에 전자레인지 2분 이래 써 있더라고요.
전자레인지를 돌려야 맛있나?
KO. Round
아, 전자레인지는 있지. 당연한 거 아닙니까? 라면 회사에서 전자레인지를 돌리라네. 특이하네. 풀 수가 없지, 머슬버스를. 이용. 와우.
Round 4. Fight.
가리키. 걷기. 가자, 벽으로. 아, 데미지 존나 약하네. <laughs> 킹 약해요.
KO.
아, 킹 언제 사냥시켜 줄 거야? 하라다. 킹 사냥 좀 해주세요. 데미지 너무 약해요. 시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Ready for the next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킹 너무 약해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저는 많이 안 바랄게요. 그냥 철권 7 초창기처럼만 돌려 롤백 해주세요. 내가 뭐 사냥해달라는 말은 안 하잖아. 그때로 롤백만 해줘.
Fight.
그때로 롤백만 해줘. 뭐 많은 걸 바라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짱손 어퍼 딜캐 없고, 엘보 훅 딜캐 없고, 밥상 쓰면 가드백으로 존나 멀리 날아가고, 내가 뭐 많이 바란 건 아니잖아요. 띠리리리. 아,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나는 그때도 킹, 지금 보면 개사기거든, 그때가. 근데 그때도 나는 그때 사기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어. <laughs> 그냥 남들이 킹 개사기라 할 때, 뭔 킹이 개사기야, 뭐 존나 약한데 뭐 이랬는데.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아, 옛날이요. 야, 그때가 개사기였지. 땅땅 땅땅 치킨이다.
Round 3. Fight.
내가 오늘 요즘 뭐 보고 있냐, 뭐, 아프리카 그 배그 방송 보고 있거든. 이번 대회부터 사녹이 들어가더라고요. 야, 역시 배그 방송 사녹이 짱이지. 맞다. 이거 바뀌었지. 아, 블루타 발했어야 되는데. 양손 눌렀는데, 이씨. 아이, 개마. 괜히 블루탄 쏟아갖고. 사녹 보니까 역시, 씨, 대회는 사녹이 짱이지. 완전 개파이드만. 에란게 미라마 이런 데는 천천히 딱 대회, 프로게이머들 막 하는데 사녹에는 정신없구만.
KO. You win.
사녹 말고 사녹, 이씨. 배그 모르나? 사녹. 사독 신장 말고, 이씨. 사녹이다. 방금도 핵 만나서 되지. 야, 핵을 그래 잘 잡는데, 핵이 있다 보면 진짜 대단하다, 진짜. 중국 놈들.
Round 1.
내가 볼 때 핵 쓰는 사람, 아니다. 카베에도 핵이 많다는 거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도 핵을 많이 쓴다는 얘기겠죠? 카베는 우리나라 사람만 하잖아. 양. 양. 오, 어잉. 오, 양. 양. 신기술. 오, 잠깐 끝났나?
KO.
아, 킹 약해요. 킹 상향 좀.
Fight.
킹 약해요. 아, 나 이걸로 안 할 거야. 나는 게임을 줄여야 된단 말이야. 아,
KO. Round 3. Fight.
하준아재 거로 접속해서 배그 할까? <laughs> 야, 그 뒤로 이제 비번 바꾼 이후로 그거 없더라.
중단인가? 저거 중단인가?
Round
엠아재니 누구한테 졌길래 태가 떼신 거죠? 아유, 뭐 계급이 중요합니까? 어차피 조만게임인데. 시즌 패스 1처럼 존나 계급 올리기 힘들어야 되는데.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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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언트! 벽강 자이언트는 안 걸리네. 이런 개망. 역시 나는 보고 막는 게 불가능한 하단. 무릎한테 져서 그 다음에 소담한테 져서 태가 뗀 것 같으면 그걸 어떻게 알아요? 대단한데. 나도 오래돼갖고 기억이 안 나는데.
You lose.
이용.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여러분, 한 시간만 있으면 월요일 됩니다. 힘찬 한 주 시작하세요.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월요일. 희망찬 일주일 시작하세요. <laughs>
Round 1.
일요일은 끝났다.
Fight.
어서와. 월요일은 처음이지. <laughs> 여러분 잊고 있을까봐. 혹시 엠아재 방송 너무 재밌게 본다고 잊고 있을까봐. 내일 출근하는 거 깜빡할까봐 제가 알려드린 겁니다. <laughs> 내일 월요일입니다. 일찍 주무세요. <laughs>
KO.
띠리리링.
Round 2. Fight.
영. 까울.
KO. Round 3.
공강이어서 웃습니다. 아, 내가 대학교를 안 가봐서 그런데, 대학생도 그러니까 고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은 이제 일주일에 거의 뭐 매일 공부해야 되잖아요. 대학교도 그런가? 대학교도 하루에 8시간 공부합니까? 대학교 가서? 아닌가? 대학교는 다른가?
일주일에 며칠 공부하나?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나도 씨 진짜 머리 제가 진짜 집이 형편이 안 좋아서 그렇지 머리는 좋았단 말이에요. 아, 나도 대학교 갈 걸, 서울대 이런 데 좀 갈 걸 그랬나? 그래, 인맥 해갖고 또 회사 가고 이랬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냐옹. 서울대 가면 조국 같은 사람들. 어우.
KO. Round 2. Fight.
아, 요즘 엠아재 유튜브로 뭐 보는 줄 압니까? 야, 조선의 역사를 보고 있다. 언제부터 시작된지 몰랐는데 내 그걸 왜 보고 있지? 태조 이성계부터 <laughs> 시작해갖고. 옛날에는 하나도 몰랐어, 그런 거. 세종대왕만 알지 나머지는 몰랐단 말이야. 태조 이성계, 그 다음에 이방원, 그 다음에 이제 세종대왕, 그 밑에는 몰라요. 그 쭉 내려가면 또 이제 세조, 그리고 쭉 내려가서 마지막에 이제 어제 본 거, 어제 안 거 그거 고종과 흥선대원군. 아, 엠아재 이런 머리로 공부했으면 씨, 박사가 됐을 텐데. 고조선부터. 고조선이 뭡니까? 신라, 고려, 백제 있던 게 고조선인가?
KO. Round 4.
그 다음에 신라, 백제 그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고려가 나온 건가? 그 다음에 조선이고. 신라 백제 있던 때가 뭔데요?
KO. Final round. Fight.
아, 후삼국? 마한, 진한, 변한 그런 것도 있나? 너무 복잡해.
그리고 그런 거 이제 역사를 배우면서 이제 하나 깨달은 거 있지. 아, 진짜 그 왕이란 게 뭔지 참 서로 죽이고 죽이고, 맞죠, 여러분?
KO.
세력 정쟁 이런 거.
You win.
그놈의 명분이 뭔지, 명부이가 뭔지, 명분 때문에 어린 세자도 죽이고. 에마제가 그때 왕이었으면, 야 동생 네가 왕해라, 난 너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게, 이렇게 쿨하게 했을 텐데.
Round 1.
맞죠?
Fight.
아, 그런 거에 얽매이지 않고, 마 네가 해무라, 난 너의 버팀목이 되어줄게, 쌍남자 아이가. 대신 나는 첩을 10명을 두을 것이다. <laughs> 첩만 존나 많이 해야지. 그래서 나의 이제 훗날 엠아재 왕을 이제 엠아재 대군을 일컬어 첩이 많다. 그래서 이제 첩첩상중 이런 거 뭐. 첩첩상중, 첩이 많다.
KO. Round 2.
그러니까 아니 나는 이방원부터 먼저 봤거든요. 근데 이방원 보면 별로 뭐 이성계가 존나 별로 안 강해 보이는데 이성계 그분도 존나 짱짱맨이더만. 짱짱맨이더만. 얘 PC로 하는 겁니다.
KO. Round 3.
아, 무슨 후퇴지?
Fight.
연하도 후퇴? 뭐 하나 배웠는데. 누군가. 아, 위아도 해군. 와, 하준아재는 뭐 이리 잘 알고 있냐? 대단, 대단.
KO. Get ready for the next.
우리나라 사람은 거의 99%가 스팀으로 합니다. 아, 원래 이런 게 여러분, 아, 원래 기본으로 배우는 겁니까? 왜 나는 이제 알았지?
다시 중학교로 돌아가야 되나? 이거 내 학교에서 안 나왔는데. 내 학교 다닐 때 안 배웠는데.
Round 1.
이런 거 학교에서 알려줍니까? 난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데. 왜 기억이 안 나지? 자서 그런가? <laughs> 진짜 잤을 거야. 나 이런 거 전혀, 전혀 기억이 안 나. 내가 학교 졸업하고 배운 거라고는 세종대왕밖에 없어. 흥선대원군이 누군지도 모르고. 저요, 판테라 25만원짜리요. 그렇지. 요즘은 유튜브로 다 배운단 말이야. 대국민 유튜브 시대 아닙니까?
KO.
아니, 그러니까, 딱 이제, 고종까지 배우다가 흥선대원군 딱, 뭐, 유튜브로 봤을 때, 이 사람 거의 뭐, 영웅처럼 나오더만, 마지막에는, 나라를 말아먹은 그걸로 나오대. 세도, 세습이었나? 고종 60년간, 존나 나쁜 거 있으면 세도 세습이었나? 쇄국정치가? 야, 아, 그렇지. 안동김씨.
Round 4. Fight.
명성황후.
Final round. Fight.
야울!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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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쇄국정책 말고 안동 김씨가 60년간 자기들의 욕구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욕구불만 맞나? 아무튼 하기 만든 그게 무슨 정치, 세도정치였나? 흥선대원군 앞에